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을 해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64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창세기 28장 10절 19절 말씀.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아멘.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봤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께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날 부르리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다를 쌓은 것 본받아서
완전 잘 됐고. 완전 잘 돼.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다를 쌓은 것 본받아서 손짓 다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는 이 은혜로다. 천사를 부르니 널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말씀의 능력과 은혜를 주세요. 종이 대학교 다닐 때 잠깐 휴업을 하고 등록금을 벌기 위해서 잠깐 일을 할 때에 정말 낙심되고 절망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야곱처럼 강으로 갔습니다. 그 물이 흐르지 아니하는 돌짝밭에 그 강가에 앉아서 마치 야곱이 단을 쌓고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였던 것처럼 좀더 그 시절에 아버지께 기도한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또 대학원도 졸업하고 또 사랑하는 또 귀한 아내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또 믿음의 아들, 딸들을 삼남매를 주셨고 또 사랑하는 어머니와 더불어서 이렇게 자비란 목회와 선교를 할 수 있도록 길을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항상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주 앞에 단을 쌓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종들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항상 우리 안에 거하시며 모든 것을 보고 알고 계십니다. 늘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의 도우심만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믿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하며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은총이? 우리 은총이가 지금 감기가 끝물인데 은총이가 감기 걸려서 제가 혼자 반주했습니다. 은총이?
어, 은총이 계속 하트 날리고 있어.
자, 예은아.
예은이, 예은이, 예은이.
예은이.
이러고 있어서 지금 계속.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예은이. 항상 찬양 끝나면 우리 예은이 막내가 하트를 날려주십니다. 감사해요. 자, 요한계시록. 우리 아빠 그거 한 번만 먹자. 요한계시록 2장 18절 마지막 29절. 요한계시록 2장 18절 마지막 29절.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말씀. 시작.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마지막 29절까지 보겠습니다. 18절에서 마지막 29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12제자 중에서 사도 요한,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던 사도 요한이 밧모섬이라는 곳에 예수님 전도하고 선교하다가 체포당하고 끌려왔어요. 그래서 유배 생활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지금 말씀을 앞으로 반드시 속게 될 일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일곱 교회 중에서 이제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두아디라 교회 지도자 목사님에게, 감독에게 이 편지를 써서 보내라. 눈은 불꽃 같고, 눈은 불꽃 같고, 발은 예언아, 예수님의 눈이 불꽃 같고 예수님의 발은 빛나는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 말한다. 나는 내가 한 일과 두아디라 교회 목사님이 한 일과 너의 사랑과 믿음과 봉사와 인내를 기노스코 체험적으로 내가 알고 있고, 또 네가 처음보다 예언아 지금 예언아 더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도 기노스코 내가 체험적으로 알고 있다. 20절. 그러나 너에게 책망할 일이 있다. 너는 두아디라 교회 목사님, 너는 책망할 것이 있는데 너는 자칭 예언자라고 하는 여자 이세벨을 용납하고 있다. 그녀는 자기 교훈으로 내 종들을 깨워서 음란한 짓거리를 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있다. 내가 그 여자에게 메타노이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기회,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 그녀는 자기의 음란한 짓을 회개하지 않았다. 이제 내가 그녀를 병상에 던질 것이며 병으로 하나님이 치료할 것이고 그녀와 음란한 짓거리를 하는 사람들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고통을 당하게 하겠다.
예은아, 잘 들으세요. 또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죽일 것이니, 봐요. 이 여자의 엄마의 죄 때문에 이 여자와 더불어서 행음하는 음란한 짓을 하는 남자들, 주의 종들을 통하여서 누가 죽는다고? 누가 죽는다고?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죽일 것이니. 보세요. 내가 죄를 지면은 나의 자녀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된 우리는 더 신실하게 모든 죄 앞에 회개하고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서야 돼요. 내가 잘하고 잘 믿으면 후손들이 복을 받고, 내가 죄를 지면은 회개하지 않으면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24절 또 내가 그녀의 이 행음하는 그녀의 자녀들을 죽일 것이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깊은 생각까지 살핀다는 것을 기노스코 체험적으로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행한 대로 각 사람에게 행한 그대로 각 사람에게 갚아주겠다. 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심으면 그대로 영의 영의 성령의 열매들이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는 열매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믿음을 살지 않고 어둠에 속해서 마귀가 좋아하는 세상 썩을 것을 향하여 심으면 세상 썩을 것, 어둠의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으로 믿음으로 심어야 돼요. 하나님 나라에 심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24절 그러나 두아디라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이 여자의 가르침을 받지 않고 소위 사탄의 깊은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에게 다른 짐을 지우지 않겠다. 다만 내가 올 때까지, 예수님 재림할 그 시간까지 너희에게 있는 것을 굳게 잡아라. 신앙의 믿음의 승리자와 끝까지 내 뜻을 행하는 사람에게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그가 쇠 막대기로 그들을 다스리고 질그릇처럼 그들을 부셔 던져 부셔 버릴 것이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 받은 권세도 그와 같은 것이다. 내가 또 그에게 샛별을 주겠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님이 여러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두아디라 교회 목사님을 통하여서 교회 안에서 음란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자칭 선지자, 말씀이 아닌 자기 생각, 육신의 철학으로 주의 종들을 꾀어서 나쁜 음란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그 이세벨에게 경고하고 있으며, 그가 회개하지 아니할 때에 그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죽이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천국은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고, 천국은 회개를 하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고, 지옥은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지옥입니다. 회개는 메타노이오, 예수 믿지 않은 죄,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아니하는 것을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죄사함, 보혈의 은총으로 죄사함을 주시고 구속의 은혜로 죄를 한 번도 짓지 아니한 상태로 항상 우리를 관계하시고 기도를 받아주시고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죄를 짓습니다. 날마다 예수님 십자가 보혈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4300미 전도종 우리가 전도와 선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뤄줄 수 있는 예수 한국 복음통 이뤄줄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으로 심고 또 심고 기도하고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주의 전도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